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 CTN NEWS 진행을 맡은 칠 기 아나운서 김예서입니다. 올해도 최선을 다하는 씨티엔이 되겠습니다. 지난 삼월 십팔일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팔 대 학생회장단 선거를 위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네 후보자들은 서로의 공약을 바탕으로 열띤 토론을 펼쳤는데요. 이번 토론회를 통해 충남 삼성고 학생들 모두 민주시민 의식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새학기에 적응해 나갈 무렵 제팔 대 창의위원장, 창의부위원장 선거가 지난 십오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학생회장 선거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지난 선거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선거인단의 목소리가 학교 곳곳을 가득 채웠던 지난 선거운동들과는 달리 이번 선거에서는 후보들만이 선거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두 후보의 열정과 패기 가득한 목소리가 학교를 가득 메웠습니다. 지난 십팔일에는 후보자 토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사전 신청을 통해 선정한 방청단의 참관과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진행된 이번 토론회는 후보자 소개 및 공약 발표, 후보자 간 토론, 학교 측 질문, 학생 측 질문, 후보자 최종 발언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칠 대 학생회와 방청단 학생들의 날카로운 질문에도 즉석에서 답변해내는 모습을 통해 후보자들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후보들의 학교를 향한 마음과 많은 학생들의 관심과 참여가 모여 더욱 풍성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정교회장 후보자들의 토론회를 직접 본 게 처음이었는데 후보자들 대신에 제가 더 많이 떨렸던 것 같고 후보자들이 자신이 내건 공약에 대해서 심도 높은 토론을 하는 것을 보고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팔 대 학생회 화이팅!
십구일에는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이, 삼 학년 학생들은 교내에 설치된 기표소에서 투표를 진행하였으며 원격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일 학년 학생들은 큰산의 학생 설문을 통해 투표권을 행사하였습니다. 조식, 중식 시간에 진행된 투표는 품격위원들로 구성된 선거관리위원회의 감독하에 공정하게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천사십육 명의 유권자 중 팔백구십팔 명이 투표하는 팔십오 퍼센트의 높은 투표율을 통해 큰사 구성원들의 성숙한 민주주의 의식과 역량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호 이 번 오담비 기우빈 학생이 오십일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어 제팔 대 창의위원장, 창의부위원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다섯 가지 공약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내걸었던 슬로건처럼 여러분들의 큰 뜻을 모아 열정으로 함께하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팔 대 학생회 화이팅!
기호 이 번이 내세운 공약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상시 건의제도 큰뜻 모아 시행. 둘째, 디플로마 체험 프로그램 코드 시행. 셋째, 인재 간 태블릿 피씨 및 전자기기 사용의 허용. 넷째, 고사일 생활복 착용. 다섯째, 자판기 밀어내기 사업입니다. 두 학생은 큰사위원들의 큰 뜻을 모아 열정으로 나아가는 팔 대 학생회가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민주적인 합의와 의사결정을 통해 민주시민으로 성장하기 위한 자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창의위원회를 이끌어갈 오단비 기유빈 학생이 더욱 열정 가득한 충남 삼성고등학교를 만들어주길 기대합니다. CTN NEWS 이하정입니다.
지난주 등교 주간을 맞은 이 학년 학생들의 드림스파크가 시작되었습니다. 드림스파크는 기숙사생과 통학생 모두의 자율적인 신청을 통해 진행되었는데요. 덕분에 이른 아침의 삼성고는 학생들의 열정과 의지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황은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닝스파크를 통해 형성한 운동 습관을 유지하며 학습 습관을 키울 수 있는 드림스파크가 지난 삼월 십오일 월요일 충남 삼성고등학교 창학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드림스파크는 이 학년을 대상으로 바른 생활 습관과 면학 습관을 키우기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드림스파크는 예년과 달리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좌석 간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안전한 면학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담당 선생님께서는 학교 위주의 분위기보다 학생의 입장에 귀 기울여 서로 다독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려 한다 하였습니다.
저는 드림스파크에 참여하는 것을 통해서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하루가 시작하기 전에 그날에 배울 과목들을 미리 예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를 통해서 그날 하루 동안의 공부 효율을 훨씬 더 늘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스로의 한계에 도전하는 프로그램에 자주 참여함으로써 제 스스로 뿌듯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드림스파크는 격주 수업의 환경 속에서 오프라인 수업은 창학관, 온라인 수업은 줌 원격 수업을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프라인 수업은 총 오십 분간의 면학이 진행되며 온라인 수업은 총 육십 분간의 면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드림스파크의 구성으로는 플랜 Beginner, Plan Challenger, Plan Advanced, Plan Master 총 사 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까지 일 학기 일 회 고사를 대비하는 일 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드림스파크를 이수한 학생들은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자율 또는 진로 등의 특기사항을 기재할 수 있으며 학우들과 함께 학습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충남 삼성고등학교 드림스파크 프로그램은 일 학년 때 우리가 함께했던 모닝스파크 프로그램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어, 그렇게 올바르게 형성되었던 좋은 생활 습관을 학습 습관으로 이어가고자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지금 현재 백십 명 정도 되는 친구들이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여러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을 정도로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도 더 들어오고 싶어서 면-, 지금 상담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일 기가 어, 종료되고 또다시 이 기를 모집할 때 더 많은 학생들과 함께 좋은 분위기에서 어, 여러분들의 꿈과 어, 여러분들의 희망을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드림스파크 프로그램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면 창학관에서 만나요. 안녕.
드림스파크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면학을 하기 위한 체력을 키우고 학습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드림스파크를 통해 힘겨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학습하며 드림스파크를 발판 삼아 더욱 성장할 앞으로의 큰사이언들을 응원합니다. CTN NEWS 황은빈입니다.
이번 주부터 다시 팔 기 학생들의 등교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 하는 불편한 상황이지만 교내 방역수칙을 잘 따라 안전한 학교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